가장 기본적인 탕수육 레시피대로 빠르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감자 전분가루를 준비해야 하는데
시중에 되게 애매한 전분가루들이 많습니다.
감자 가루가 아니라 그냥 감자 전분가루라고 적혀있거나 감자 전분 99%라고 적혀있는 걸 사세요.
일반 감자 가루라고 적혀있는 거는
저렴한 옥수수 전분가루를 다량으로 넣어서 그리고 감자와 고구마 전분가루를
거의 못 써요, 그건. 7대3 또는 3대1 비율로 쓰는 중국집이 되게 많은데 또 번거롭기도 하잖아요.
추천하진 않습니다. 여튼 부어줍니다.
그릇을 하나 꺼내주시고 그 다음에 전분 반죽이 아니라
전분 앙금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전분이 가라앉을 때까지 최소한 30분은 기다려야 됩니다.
전분에 물을 많이 넣고
뭔가 좀 번거롭죠?
근데 뭐 어쩌겠어요. 기존 레시피가 이런 걸. 전분 앙금이 탕수육을 만들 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기다리고 있는 사이에 고기를 썰어줍니다. 통상적으로 탕수육을 만들 때 등심을 사용한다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뒷다리살을 사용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설명해드리죠. 다진 마늘을 준비하고 고기에 소금과 같이 넣고 10분 이상 재워두면 좋습니다. 참 별것도 아니면서 기다려야 되는 게 많아요. 그쵸? 어쨌든 30분 이상의 시간이 흘렀다면 전분이 가라앉아서 전분 앙금이 만들어졌을 건데 위에는 맑은 물을 벌어주면 됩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된 전분 앙금과 고기를 잘 섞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 전분 앙금이 조금 뻑뻑해서 섞기가 힘든데 그래서 여기다 물을 좀 부어주는 방식이 있습니다. 단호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절대 그러지 마세요. 물을 넣게 되면 튀김옷이 얇아져서 바삭하다가도 바로 눅눅해집니다. 근데 보통 중국집에서 그렇게 하니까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 물을 넣고 버무려 보겠습니다. 튀김솥에 기름을 붓고 탕수육을 하나하나씩 넣어주면 됩니다. 탕수육을 튀기고 있는 사이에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냄비에 물을 적당량 받고 설탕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냄비에 적당히 부어주면 잠깐만. <clears throat> 달면 맛있으니까 뭐 이게 아, 너무 달구나. 깔끔하게 물을 부어주면 되겠습니다. 늘 얘기하는 거지만 레시피에 정량은 없습니다. 단 자기의 입맛에 맞출 뿐이죠. 심심하면 간을 세게 하고 간이 세면 물을 넣고 뭐 어려운 게 있나요? 어쨌든 그 사이에 간장을 부어줍니다. 색깔도 좀 살아나게 말이죠. 자, 그럼 여기다가 물에 불려둔 목이버섯을 넣고 썰어둔 당근과 썰어둔 오이 그리고 후르츠 칵테일, 새콤한 맛을 위해서 식초를 적당히 넣고 맛을 한번 볼까요? 몰랐는데 3배 식초더라고요. 어쩐지 쉬더라. 어차피 식초는 열에 오랫동안 다다라 있으면 신맛이 점점 사라지고 단맛이 올라옵니다.
그러니 많이 쉴 경우
좀 오래 끓여두면 됩니다. 자, 이제 소스를 걸쭉하게 만들기 위해서 전분물을 조금씩 넣어가며 걸쭉하게 만들어줍니다. 참고로 전분물은 전분에다 그냥 물을 푼 거예요. 별거 없습니다. 소스가 이렇게 걸쭉해졌다면 소스는 끝났습니다. 자, 이제 튀김의 상태를 한번 볼까요? 젓가락으로 건드렸을 때 이제 어느 정도 딱딱해졌다면 체에 건져서 한번 꺼내줍니다. 꺼내놓고 1분 정도 기다려준 다음 2차로 튀겨주면 됩니다.
2차로는 1분 정도 튀겨주고 바로 빼줍니다.
이렇게 하면 튀김은 다 완성이 되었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먹는 일만 남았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한다면 웬만한 중국집에서 파는 탕수육이 되는데 여러분들을 봤을 때는 별 문제가 없어 보이죠? 하지만 여기에는 치명적인 실수가 있었습니다. 탕수육이 너무 노릇노릇합니다. 어? 잘못 얘기한 거 아니냐고요? 아니요, 제대로 얘기한 거 맞습니다. 탕수육은 웬만하면 노릇노릇하게 나오면 안 됩니다.
애시당초 탕수육은 꿔바로우 같은 경우에는
꿔바로우에서 파생된 음식인데 소스를 묻히기 전에는 무조건 하얗습니다.
전분가루는 튀김가루가 아닙니다.
전분가루를 이용한 튀김은 제 아무리 오래 튀겨도 노릇노릇해지기가 힘듭니다.
근데 우리나라 탕수육이 노릇노릇한 이유 중에 첫 번째는 컴플레인이 들어오기 때문에
튀김이 노릇노릇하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일부러 노릇노릇하게 만드는 경우와, 두 번째 이유는 그냥 튀기는 방식이 어딘가가 잘못됐다는 겁니다. 잘못된 이유는 정말 많은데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드리죠. 어쨌든 간에 정석대로 튀긴다면 정말 복잡하고도 까다로운 이 탕수육 레시피, 제가 한번 기적적으로 간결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잘 따라오세요. 굉장히 흥미로울 겁니다. 우선 제가 사용하는 레시피는 굉장히 빠른 방식이라서 불을 켜고 기름부터 따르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 기름을 달구고 있는 시간이 남게 됩니다. 그 시간에 전분 앙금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하죠? 제가 앞서 설명해 드린 대로라면 전분이 물에 깔아앉아서 전분 앙금이 되기까지 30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한데 전혀 그렇게 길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기존의 방식대로 한다면 전분에 물을 붓고 섞어서 전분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방법은 중국집에서 전분 앙금을 대용량으로 만들 때나 하는 방법이지 시간적으로 굉장히 손해를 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 방식은 기존의 방식과 정반대의 방식입니다. 전분을 그릇에 적당량 부어 담고 그릇을 바닥에 탁탁탁 친 다음에 전분가루를 평평하게 만들어준 다음 그 다음에 물을 준비하면 소리가 참 청명하죠? 어쨌든 간에 준비한 물을 한가운데 집중적으로 물을 살살살 부어줍니다. 전분가루가 최대한 흐트러지지 않게끔 말이죠. 기존에 30분 이상을 기다려야 하는 것과 달리 2에서 3분만 기다려주면 전분 앙금이 완성이 됩니다. 신기하죠? 원리는 간단합니다. 전분가루는 이미 가라앉아 있고 위에는 물이 밑으로 흡수만 되면 되는 거니까요. 잘 보시면 기포방울들이 하나 둘씩 올라오죠? 물이 밑으로 흡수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기포방울들이 더 이상 올라오지 않는다면 전분 앙금이 제대로 됐다는 겁니다. 여기서 제가 계속 언급하고 있는 전분 앙금에 대해서 얘기해드릴게요. 우선 전분가루는 감자나 옥수수, 고구마 등에서 나오는 가루입니다. 가끔 감자를 썰다 보면 칼에 하얀색 무언가가 묻어나오죠. 그게 전분입니다. 그래서 전분가루와 튀김가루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성질이 굉장히 다릅니다. 튀김가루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든 대충 해도 튀김옷이 잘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전분가루는 약간 까다롭습니다. 전분에 물에 닿으면 굉장히 뻑뻑해지고 튀김 반죽에 물이 조금이라도 많으면 튀김이 얇아지고, 가끔가다 유튜브 영상이나 블로그 같은 데에서 전분 앙금을 만들지 않고 일반 튀김가루처럼 전분가루를 물에 풀어서 바로 사용하는 레시피들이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이연복 셰프님의 레시피가 그렇죠. 그래서 이연복 셰프님의 레시피대로 따라 만든 사람의 결과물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딱 봐도 뭔가 눅눅해 보이고 튀김이 되게 이상하죠. 그래서 전분 앙금을 사용하지 않으면 어렵기도 어렵고 그냥 실패를 한다고 보면 됩니다. 정말 이도저도 아닌 튀김이 만들어집니다. 튀김 색깔도 애매하고 어떻게 튀겨도 눅눅해지고, 그러니까 이연복 셰프님이라서 가능한 레시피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전분 앙금이 뭐냐? 전분가루에 최적의 양만큼의 물이 흡수가 되고 그 물 때문에 잘 불려진 게 전분 앙금입니다. 전분가루는 필요 이상의 물이 더 이상 흡수가 안 되고 단기간 안에 분리가 됩니다. 즉 분리가 된 물은 필요 이상의 물이란 거죠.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서 전분가루에 물을 부어서 2에서 3분만 기다려주면 됩니다. 그 사이에 소스를 만들어 볼까요? 기존의 방식대로라면 오이와 당근을 넣어서 소스의 풍미를 올려줘야 됩니다. 하지만 저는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당근이랑 오이는 집에 보통 없을 뿐더러 굳이 소스 하나 만들겠다고 추가로 구매하는 게 비효율적이며 사용하는 양보다 남기는 양이 더 많기 때문에 냉장 보관을 하다가 사용할 곳도 마땅히 없어서 결국에는 음식물 쓰레기통 직행이니까요. 시간과 돈에 여유가 있는 사람이라면 넣어도 됩니다. 어쨌든 간에 저는 깔끔하게 후르츠 칵테일 하나만 사용해서 되게 간단하게 소스를 만들 겁니다. 일단 불은 켜지 마시고 후르츠 칵테일을 까고 거기 안에 있는 국물과 과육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설탕이 필요 없겠죠? 그리고 간장과 식초, 3배인지 2배인지 일반 식초인지 제대로 잘 알고 활용하세요.
끝으로 걸쭉한 소스를 원한다면
굳이 귀찮게 전분물을 만들어 쓰지 말고 소스 밥 공기 하나 기준 전분가루 반 스푼에서 한 스푼을 넣고 그 다음에 열어 올리면 굳이 전분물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겠죠?
소스를 끓이기 전에
끓고 있을 때 전분가루를 넣으면 뭉치고 떡이 집니다.
어쨌든 간에
열을 올려서 한번 끓여주면 소스는 끝납니다. 소스가 끓을 동안 전분 앙금이 제대로 만들어졌을 건데 위에는 물을 그대로 따라 버리고 고기를 꺼내줍니다. 잘 보시면 썰려있죠? 귀찮게 돼지고기를 통으로 사서 썰지 말고 정육점에 가서 돼지고기 뒷다리살을 탕수육을 할 수 있게 썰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이렇게 썰어줍니다. 아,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등심을 사용하지 않고 뒷다리살을 사용하는 이유는 말이죠. 제가 수없이 등심과 뒷다리살을 섞어서 많이 사용해봤는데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통상적으로 가격 차이가 2배나 납니다. 또한 반근, 즉 1,500원어치의 뒷다리살이라면 2인분 정도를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알기로 웬만한 동네 중국집에서는 다 뒷다리살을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고기의 핏물을 짜서 빼줍니다. 이것 또한 은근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핏물을 짜지 않으면 전분 앙금이랑 섞었을 때 결국에 물을 넣는 거랑 같은 상황이 되고, 또 하나는 탕수육이 노릇노릇해집니다. 노릇노릇해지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건 고기의 핏물입니다. 반죽의 핏물이 흡수가 되어 튀겨졌을 때 노릇노릇해진다는 개념보다는 탁해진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고기의 핏물을 적당히 빼줬다면 바로 전분 앙금에 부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소금간과 기호에 따라서 후추간을 해줍니다. 근데 뭔가 약간 이상하죠? 고기를 재워두지도 않고 이렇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이죠. 사실상 별 이유가 있진 않고 그냥 귀찮아서 그래요. 참고로 다진 마늘을 고기에 넣어서 재워두게 되면 확실하게 맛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돼지고기 잡내에도 도움이 되는데, 고기의 잡내 같은 경우에는 고기 보관 방식에 따른 신선도의 문제가 제일 큰데, 고기의 잡내를 잡기보단 애초에 신선한 고기를 사기 위해 좋은 정육점을 찾는 게 우선입니다. 어쨌든 여유가 있다면 마늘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자, 이제 고기와 전분을 섞어주겠습니다. 근데 섞다 보면 되게 뻑뻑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물을 넣게 되는데 넣지 마세요. 그럼 어떻게 하지 싶다면 기름을 넣으세요. 실제로 중국에서 흔하게 있는 방식입니다. 또한 이 방식을 이연복 셰프님이 방송에서 여러 번 보여줘서 되게 유명한 방법이죠. 그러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튀김 반죽에 기름을 넣게 되면 튀김을 튀길 때 기름이 쫙 빠져나와서 그 사이에 공간이 생기고 튀김은 결론적으로 더 바삭해진다. 이론적으로 되게 그럴싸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반죽에 기름을 안 넣어도 딱딱할 정도로 바삭합니다. 또한 제가 결정적으로 기름을 넣지 않는 이유는 손에 기름이 묻으면 다들 아실 거예요. 손을 씻어도 되게 찝찝한 거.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냥 버무리세요. 한 30초만 버무려주면 골고루 버무려집니다. 고기의 상태를 봤을 때 전분이 이렇게 묻어 있어야 정말 드라마틱하게 튀겨집니다. 추가로 여기다 계란 흰자를 넣고 버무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비추하고 싶습니다. 이제 튀김을 하나하나씩 떼어서 넣어줍니다. 튀김을 다 넣었다면 이제 튀겨질 때까지 기다려줘야 됩니다. 어차피 기다리는 동안 할 것도 없으니까 뒷정리를 해볼까요? 근데 진짜 할 것도 없어요. 그릇 하나랑 소스를 만들었던 냄비 하나만 설거지하면 설거지는 <laughs> 끝났습니다. 그래도 시간이 남으니까 여유를 가지면서 핸드폰을 좀 하다가 튀김을 젓가락으로 건드려 봤을 때 바삭해졌다라는 느낌이 있으면 붙어있는 걸 툭툭 쳐서 분리해줍니다. 한번 건져서 기름과 분리를 시켜놓고 시간이 30초에서 1분 정도 지난 다음 두 번째로 튀겨줍니다.
두 번째 튀길 때는 그냥 잠깐 정도 튀겨주면 됩니다.
자, 이제 다 튀겼다면 탕수육을 담고 담아뒀던 소스를 준비하고 맛있게 먹어주면 됩니다. 소리 죽이죠? 방금 전에 반죽에 물을 넣은 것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확실하게 바삭함의 정도의 차이가 다르죠. 그리고 잘 보세요. 탕수육이 되게 하얗죠? 이게 전분가루로 제대로 튀기면 이렇게 됩니다. 애시당초 전분가루는 노릇노릇해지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신기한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탕수육을 이렇게 튀기면 며칠이 지나도 바삭합니다. 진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알려드린 탕수육 레시피에서는 단 한 번도 칼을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laughs> 신기하죠? 아 맞다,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지금 이 방법보다 더 간단하고 독특한 방법이 있습니다. 이번 방법은 전분 앙금을 만드는 걸 생략하는 방법인데요. 그렇다면 보통 전분 물반죽을 하는데 전분 물반죽은 기름을 넣지 않는 한 묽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떻게 하는지는 하면서 설명해 드리죠. 자, 우선 정육점에서 썰어온 돼지고기를 그릇에 담고 핏물을 쫙 짜줍니다. 그 다음에 다이렉트로 돼지고기에 전분가루와 소금을 많이 쳐넣고 버무려줍니다. 참고로 버무려줄 때는 꾹꾹 눌러주면서 버무려줍니다. 뭔가 전분가루가 부족하다 싶으면 다시 넣고 버무려줍니다. 그 다음에 물을 넣어줄 건데 찔끔 찔끔, 네, 이 정도요. 뭔가 장난치는 것 같겠지만 딱 전분가루가 보슬보슬하게 고기에 들러붙게끔 하는 작용이지 반죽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고기를 잡고 이렇게 떨어뜨렸을 때 뭉쳐있지 않으면 된 겁니다. 그리고 원래 같았으면 튀김은 이렇게 하나하나씩 넣어주면서 시간을 되게 많이 잡아먹잖아요. 근데 이 방식은 고기들이 애초에 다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넣어도 고기들이 들러붙지 않아요. 이렇게만 해도 시간 단축이 엄청나게 될 겁니다. 추가로 이렇게 전분 부스러기가 남을 건데 버리면 아까우니까 저는 이렇게 튀김가루로 만들어서 먹겠습니다. 튀김을 튀겨주고 있는 사이에 아까처럼 소스를 만들어주면 되겠죠. 튀김이 어느 정도 튀겨졌다 싶으면 한번 건져주고 1분 정도 기다려준 다음에 1분 정도 다시 튀겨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짤막한 TMI. 튀김을 굳이 두 번 튀기는 이유가 뭘까요? 일단 튀김이 눅눅해지는 이유는 튀김옷 안에 내용물 안에서 빠져나오는 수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튀김을 한번 튀기고 빼놓으면 안에 있는 수분이 겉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튀김옷으로 이동한 수분을 두 번째 튀길 때 확 날려버리는 것이죠. 번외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튀김을 한번 튀기면 바삭함이 조금 부족할지라도 수분 손실이 적어 촉촉한 속을 얻을 수가 있다. 그렇지만 저는 단호하게 그건 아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어차피 한 번을 튀겨도 속에 있는 수분이 겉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두 번째 튀길 때 오래 튀겨서 속까지 바짝 말리란 뜻은 아닙니다. 최소한 중국에서는 바삭한 튀김 음식은 두 번이 무조건 기본입니다. 예외로 돈가스가 있는데 돈가스는 전분가루가 아닌 빵가루를 활용해서 튀기는 것이라 여러가지 이유로 한 번밖에 못 튀기고 한 번을 튀겨도 되는 요리입니다. 돈가스 같은 튀김 요리 때문에 탕수육도 한 번 튀겨도 된다라는 애매한 이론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탕수육이 다 튀겨졌다면 먹어주면 되겠죠? 자, 비주얼을 한번 보시면 아까와는 조금 다르죠. 전분 앙금을 만들지 않고 이 방식으로 만들면 다소 치킨과 같은 느낌이 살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만들 줄 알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탕수육뿐만이 아니라 꿔바로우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앞서 보여드린 방식들은 꿔바로우를 만드는 거랑 같은 방식이기에 별로 다를 게 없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방식처럼 우선 전분 앙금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고기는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썰어줍니다. 썰기 귀찮다고요? 그럼 아싸를 정육점에서 썰어가지고 오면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고기와 전분 앙금을 준비했다면 전분 앙금에 고기를 넣고 소금도 넣고 버무려줍니다. 아무래도 고기가 좀 넓적하다 보니 버무리기가 좀 벅차요. 그러니 물을 넣지 말고 식용유를 약간 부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버무리기 되게 쉽습니다. 대충 버무리다가 이런 느낌이 나오면 된 겁니다. 상태를 보시면 전분가루들이 약간 뭉쳐진 게 보이죠? 꿔바로우는 넓적하다 보니까 뭉친 걸 약간 비벼줍니다. 그리고 튀겨요. 보시면 이게 튀김물이 바로 안 올라오죠? 넣고 나서 바로 올라올 때가 적정선이겠지만 그냥 하나를 넣어놓고 튀김이 올라왔잖아? 지금부터 막 넣어주면 되겠군. 그러면 됩니다. 막 튀김 온도가 몇 도니, 반죽을 넣었을 때 3초 만에 올라오면 되니, 몇 분을 가열하고 몇 분을 튀겨주니, 그런 건 제 마인드상 없습니다. 번거로워서 귀찮기도 하고 어차피 내 직업도 아니고 그렇게까지 할 거였으면 식당을 차리고 말지 또는 시켜먹고 말지 라는 생각이 드니까 요리가 실패하면 경험이 되고 그 경험이 실력이 됩니다. 아, 다음부턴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는 것보단 다음부턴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되겠구나 가 더 중요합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내세우는 자료들은 제 실패에서 나온 자료들입니다. 전분 앙금이 뭐고 전분 물은 또 뭔지, 왜 꼭 그렇게 해야 되는지 실전 경험이 있는 사람들조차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늘 성공하는 방식만 배워왔고 실패하면 어떻게 되는지 경험을 못 해봤으니까. 말이 길어졌군요. 여튼 이렇게 첫 번째 튀김물이 올라왔다면 그때부터 하나하나씩 떼어서 넣어줍니다. 튀겨지고 있는 사이에 소스를 만들어볼까요? 물 살짝 넣고 설탕을 정말 많이 부어줍니다. 그리고 간장을 살짝 넣고 색깔을 내줍니다. 그리고 당근만 준비하면 됩니다. 근데 당근이 좀 못생겼죠? 냉장고에 방치를 시켜놨더니만 좀 말랐더라고요. 뭐 제가 좀 현실적인 사람이다 라고 포장을 해두죠. 당근 껍질을 벗기고 채를 썰어두면 되는데 좀 많이 얇게 썰어야 돼요. 근데 생각보다 두껍게 나와서 다시 썰겠습니다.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얇게 써는 게 포인트입니다. 방금 끓여주고 있던 소스에 넣어주면 끝난 거예요. 참고로 전분물 따위는 안 넣습니다. 순수하게 설탕으로 걸쭉해져야 됩니다. 걸쭉하다기보단 그냥 졸여줘요. 소스가 졸여지는 동안 적당히 딱딱해진 튀김을 한번 빼서 1분 정도 식힌 후 2차로 1분 정도 튀겨줍니다. 2차까지 다 튀겼다면 건져서 방금 졸이고 있던 소스에 불을 끄고 튀김을 넣고 펜질을 해주거나 그냥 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눅눅해지지 않는가 라고 생각이 들 텐데요. 잘 눅눅해지지가 않습니다. 튀김 앙금만 사용한다면 튀김 자체가 굉장히 바삭하며 소스에 전분이 안 들어갔기에 걸쭉한 게 없어서 튀김 옷에 묻은 수분은 빠르게 증발하며 설탕이 달고나처럼 약간 굳어지는 경향이 있기에 생각보다 바삭함이 굉장히 오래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탕수육들이 잘 눅눅해지는 이유는 여기에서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완벽하게 만들어진 꼬바로우를 제가 한번
식초를 안 넣었다.
완벽하지가 않았군요. 그렇다면 소스에 식초를 좀 넣고 다시 들이부어서 다시 버무려줍니다.
뭐야? 와, 식초 더럽게 썼네 진짜.
아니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어이없는 게 이거 3배가 아니라 그냥 빙초산급인데요. 물이랑 희석해서 써야 될 판이에요. 웬만하면 2배 이상 쓰지 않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다시 담아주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쨌거나 저쨌거나 여튼 저튼 어쨌거나 저쨌거나 여튼 저튼 쨌든.